오늘의 쏘잉일기. 오늘은 택배로 도착한 원단들을 꺼내보았어요. 겨울 원단이라 부피가 엄청 큰데요. 이 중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원단을 선택했고요. 이 원단은 벨벳 원단이에요. 벨벳 그리고 망사 원단인데 어, 그 부분에 자수가 놓여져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워 보이는 그런 원단이랍니다. 이 원단은 어, 일단 세 마에 오천 원에 구매를 했고요. 그래서 한 마에는 한 천육백 원 정도 하는 원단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일단 이 원단으로 치마를 만들어 보기로 했는데요. 고무줄 치마를 만들어 보기로 해서 일단 재단을 하고 금방 박아서 고무줄을 끼워 주었답니다. 그리고 치마 밑단은 자수가 놓여져 있는 그대로 잘라서 사용을 했기 때문에 따로 밑단 처리는 해주지 않았어요. 그리고 이 원단으로 고무줄 치마 말고도 또 다른 옷을 만들 수 있었는데요. 고무줄 치마 말고도 또 만들었던 옷은 조끼형 원피스예요. 양 옆에 겨드랑이 아래쪽에 끈이 달려있어서 그 끈을 묶어서 조끼처럼 걸쳐 입는 원피스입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니 하린이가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이렇게 좋아하는 옷 두 벌을 만들고도 아직도 원단이 남았다는 게 너무 좋고, 또 이렇게 마음에 드는 옷 두 벌을 만들었는데도 재료비 오천 원도 안 들었다는 사실. 이 맛에 엄마는 미싱을 합니다. 오늘의 쏘잉일기 끝!